가지급금 등의 인정이자 조정명세서를 작성하는 문제네요. 그러면서 손익계산서상 지급이자 내역을 줬어요. 대표이사의 장경석의 가지급금 및 가수금 내역 줬죠. 그러면서 일억 원은 업무와 무관하게 대표이사에게 대여한 금액, 이것은 업무무관 가지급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천만 원에 대해서 대표이사에게 미지급한 소득에 대한 소득세 대납액은 업무무관 가지급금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이것은 입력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육천만 원은 회수한 금액이죠. 이것을 입력할 겁니다. 그리고 기타 추가사항, 이자 지급에 관한 약정을 하지 않았으며 아래와 같이 이자 수익을 회계 처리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미수수익으로 회계 처리했죠. 이것은 입금 불산입 상황입니다. 입금 불산입 미수이사 하시면서 조정 등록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회사는 전년도부터 당좌 대출 이자율을 시가로 적용한다. 이렇게 썼어요. 따라서 앞에 있는 차입금 내역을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러온 자료는 무시하고 직접 입력하여 작성한다. 이렇게 돼 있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가지급금 등의 인정이자 조정명세서 클릭하시고 제일 먼저 할 게 당좌 대출 이자율로 계산, 이것을 선택하시는 거죠. 예 하시면 되는 겁니다. 대표이사 장경석 입력하시고 직접 입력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하단에 보시면 대여 이 번 하시고 당기 공이공구 금액은 일억 원 입력됐습니다. 그리고 회수 금액이 있었죠. 팔월 이십칠일 금액은 육천만 원 회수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인정이자 조정명세서 같이 탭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계산되어 있죠. 그리고 선택 사업연도 이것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정기라고 되어 있죠. 공일월 일일서부터 정기 십이월 삼십일일 이것을 먼저 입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당좌 대출 이자율에 대해서 문제가 났으면 여기 상단에 선택 사업연도를 먼저 입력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회사 계상액에다 이백만 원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입금 불산입했죠? 그러면 조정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입금 불산입이 있었죠? 미수이자 금액은 이백만 원 유보 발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지급 인정이자 이것은 입금산입이죠. 금액은 하단에 있죠. 요 금액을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소득처분은 상여로 하시면 가지급 인정이자도 완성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